네.
5초.
스택 쌓아주세요.
8, 7, 6, <clears throat> 5, 4, 3, 2, 1. 가시죠.
파이팅이에요.
파이팅.
응.
파이팅.
무적이에요?
네. Bind 할게요. 실패, 실패, 실패.
실패, 실패, 실패.
아, 또 타이밍. 일단 걸렸어요. 좀 짧아요, 근데. 이거 노바 써가지고. 아, 한 발 걸 걸렸나. 풀렸어요.
풀렸어요.
아이고, 이거 좀 위험하다.
근데 하얀 거만 안 풀리면 뭐 조금 더 해도 되긴 해서.
어이, 깜짝이야. 회오리 감자.
네, 이거 빠져야 될 것 같아요.
오른쪽에 검은 거.
하얀 거 점프 뛰었어요.
네.
거의 다 까지 않았어요?
거의 다 까긴 했는데 이거 너무 위험할 것 같아가지고.
검은 거 사라.
점프.
공간 올라와요.
조금 모자랐네.
검은 거 오른쪽.
점프 뛰었어요.
사라져요.
아직 다행히 데카 까이신 분 없어서.
오른쪽 검은 거. 둘.
편하게 가죠.
아니 이거 쳐다 쓰면 일격 안 된다더니.
그 노바로 하죠.
네네.
아, 오늘도 좀 타이밍 애매했네.
이거 버든링 주고 가야겠네. 공간 조심.
장벽.
맞아요. 네. 이거 제가
아마 번개 한 번 더 보고 사라지면 될 것 같아요.
네.
회오리 조심.
아, 근데 나 이거 노바 안 들었는데?
노, 네.
네, 노바 있어요.
그 노바 거실 때 흰색한테 거시면 되거든요. 아이고, 씨, 역으로 걸렸다.
검은색 오면 패죠 그냥 여기. 흰색 같다. 그냥 튀어요 튀어요 튀어요. 의지 쓰고 튀기.
네네, 거기 검은색만 가거든요.
편하네.
그쪽 검은색 한번 때릴 수 있으면 때리시죠.
네, 때리고 있어요.
오케이, 검은색 패기.
네, 어로 제가 그냥 끌고 있었거든요.
찍어요 찍어요. 조심.
저희가 안 가도 되는 거죠?
네네, 오시면 안 돼요.
장벽.
통곡의 장벽.
그거 아마 가운데로 모일 거예요.
번개.
번개 끝나면 대충 보호막 사라질 거니까 그때 그냥 노바 쓰고 평딜로 넘기죠.
회오리 조심.
극딜 안 써도 되고.
네. 그럼 검은색, 아, 저거 번개 끝나자마자 바로 다들 모이시는 걸로, 가운데. Go, go go.
어?
어디 갔어?
흰놈까지 왼쪽에 다 왔어요.
네.
이거 검은색만 왔으니까 검은색만 패면 돼.
네, 그냥 때리시죠.
이거 힐 쿨이에요. 지금.
네.
제가 힐 드릴게요.
하얀 노.
아, 예, 내려와요, 내려와요.
흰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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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ind 그냥 노바.
아, 네. <laughs> 지켜.
노바 걸었어요.
오케이.
저도 걸었어요.
어, 됐다.
끝까지.
아이.
괜찮아, 할 수 있어요.
안 죽으면 되죠.
헬. 굿. 이거 극딜 다 있으신가요?
37초 입장.
저 있어요.
아, 47초.
그냥 할까요?
네네, 그냥 합시다, 이거.
극딜 하나요?
네.
네네, 극딜.
녹스피어.
네, 바로 해죠. 네.
이제 해도 한번 돌려놓을게요, 더.
네.
녹스피어.
녹스피어 조심. 뭐야, 이거? 왜 이렇게 세? <laughs>
아이고.
제대로 극딜이 들어가서 처음.
오잉? <laughs>
녹스피어 조심.
그 일리움 그것 때문에 안 보였었는데 순식간에 까였네요. 이거 곧 사선 와요.
네.
녹스피어.
네, 이거 빠지시죠.
녹스피어.
네.
사선.
45초.
속보 또렘 선언.
바로 손.
권능
가운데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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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운데, 가운데.
이거 뭐 그냥 다음 평딜 때 넘길 것 같은데요. <laughs> 화력이.
녹스피어.
녹스피어 조심.
10초 정도 남았는데, 이거 한번.
녹스피어예요.
네.
감자.
아마 지금 이제 한 10초 남았을 것 같아요. 그 전에 넘기겠는데요. 잘하면.
네, 네.
런.
오케이. 딱 넘어갔네요.
오케이, 넘겼다.
땀 넘겼네.
끝까지, 끝까지. 아이고, 나 fountain 왜 설치했냐.
<gasps>
알아서 살아주세요. <laughs>
언스로 뽑으시죠. 네.
아, 확인, 확인.
31초.
갈겨보네.
31초 권능.
아, 이게 안 뜨네. <laughs>
<laughs>
슬로우, 슬로우, 슬로우.
자동 회복.
모르겠다. <laughs>
네, 밀격 빠졌어요.
밀격 썼어요.
언제 쓰니?
아직 안 써요.
네. 한번 붙죠, 이거?
밀격.
썼어요.
Fountain 15초예요.
네.
밀격.
밀격.
곧 사선 와요.
50%.
아픈 거.
가다 48%.
Fountain 있어요.
왼쪽 발판, 아, 오른쪽 생겼어요.
오른쪽 생겼어요.
올 감자.
여기서 할게요.
어, 밀격 안 써요.
네.
50%.
레이저.
권능 준비하셔야 돼요. 슬슬.
밀격.
이거 권능 끝나고 사선
무적기.
무적.
한번 봐주세요. 네. 굿. 쉬운 걸로 나왔네.
그러게요.
사선 곧 올 거예요.
사선 보고 가는 거죠?
네, 사선 보고. 버프 키시고.
헐, 길게도 오네, 저거.
바로 가죠.
네. 아직 밀격 안 써요.
끌.
이제 쓸 듯.
밀격.
밀.
밀격 썼어요.
밀격. 밀격. 밀격.
곧 사선 와요.
오케이.
밀격.
이게 사선 오면 바로 왼쪽으로 빠질게요.
아이고.
사선.
왼쪽에 큰 발판 하나.
1, 2 안 빠져요.
사선 오고 지나가고 바로 빠져야 돼요. 권능 곧 올 거예요.
왼쪽 큰 발판.
슬로우 걸고 빠져주시면 돼요. 오른쪽 발판 생겼어요.
네, 확인.
근데 왼쪽에서 그냥 할게요.
무적기.
예.
무적 썼어요.
밀격 아직이에요. 밀격.
네, 무적이에요, 아니요.
무적 끝이야.
끌격.
사선 곧 올 거예요.
밀격.
네.
밀격.
네, 썼어요. 50초.
밀격. 밀격 아직.
네, 50% 레이저.
밀격 아직이에요.
네.
밀격.
썼어요. 네,
상대도 6 스택이요.
네. 다음 사선
사선 이제 곧 와요.
인 거요.
50%.
밀격 안 써요.
밀격 안 써요. 밀격.
썼다.
썼어요.
썼어요.
사선.
오른쪽 큰 발판.
네, 오른쪽 위에 발판. 굿.
끌.
이거 권능도 곧 올 거라. 예.
어우씨, 밀렸어.
바로 왔네.
멈춰.
무적. 밀격.
밀격 떴어요.
굿. 이거 다음 거는 딜이에요.
밀격. 프레이 40초예요.
아이고.
아유, 딴 데 보느라 밀격. <laughs> 안 밀격 안 써요. 밀격.
오른쪽 큰 발판.
곧 사선이에요.
여기 선발
밀격.
50%.
다음에 권능 사선 겹칠 거예요.
밀격.
네. 그러니까 좀 빼야 돼요.
끌. 밀격.
사선 10초 정도 남았거든요.
밀격.
이거 살짝만 빼고 그 다음에 오른쪽 발판 쓰죠. 살짝만 빼고 많이 안 빼요.
네.
왼쪽도 발판 있어요.
밀격 아직.
근데 곧 사선 올 거예요. 사선이랑 권능하고 겹쳐서.
사선이
이거 바로 빨리 들어갈게요.
밀격.
무적.
무적이에요.
권능.
그죠.
이거 바로 들어가서 극딜이요.
자, 이 시용, 어이씨.
밀격 빠졌어요.
네, 바로 이제.
밀격. 밀격.
밀격 썼어요.
밀격 안 써요.
오케이, 발판 생겼고.
밀격 안 써요.
네, 밀격
사선이 곧 오거든요.
밀격 안 써. 밀격 안 써요. 50%?
안 써요.
밀격 안 써요. 밀격?
네, 썼어요.
아이씨. 하필 이때 맞냐? <laughs>
사선 와요.
굿. 해줘.
헬존.
오, 빨라. <laughs> 권능 곧 올 거예요. 이거 위치 사수해주세요.
끌격.
건마 위치.
밀격. 아이고. 밀격.
네, 사수 완료.
왼쪽 발판 없어요. 아, 오른쪽.
네, 오른쪽 위에.
오른쪽 발판 쓸게요. 이거
네네, 근데 이거
밀격.
위치 사수해주세요.
너무 오른쪽.
감자.
감자 막혀요.
위로.
위로.
아이, 무적이래.
점프하셔야 돼요.
어, 나 뭐야.
이거 바로 사선 올 거예요.
네. 이거 건반 너무 들어와요, 지금.
밀격 빠졌어요.
네. 네.
밀격? 아, 이거.
레이저. 이거 한번 그냥 빠지고.
이거 한번 빼죠.
네네, 이거 한번 뺍시다, 이거.
오우씨.
<laughs> 홈런 당해서 오셨네.
<laughs> 개꿀.
<laughs> 일찍.
예, 조심하시고.
물약 마시면 돼요.
네네. 천천히, 천천히.
이거 쉘 없어요, 지금?
됐어요. 이제 들어갈게요.
네네. 천천히.
이거 곧 사선 와서 빨리 들어가야 돼요.
어이씨. 위가 빠졌어요.
이거 타락한 천사 타이밍 에반데?
아!
오른쪽 위에 큰 발판.
혼란 걸려가지고.
오씨. 잘못 맞았어.
아픈 곳을 맞았군요. 끌격?
권능 대비할게요.
네, 이 자리 좀 유지할게요, 그냥. 들어오실 분들 지금 들어오세요. 밀격 빠졌어요.
권능 곧 와요.
네, 밀격. 굿.
여기.
무적이에요.
이. 좋아요.
밀격 빠졌어요.
사선 보고 할게요. 극딜은.
네. 아, 아직 40초 남아가지고 다음 권능까지 기다립시다.
아, 프레이 좀 남았나요?
네.
프레이 27초.
오케이. 다음 권능 보고 해야겠네요.
밀격?
다음 권
사선.
사선이에요.
아.
50%예요.
50% 레이저. 밀격. 아직 안 썼어요. 네, 썼어요.
밀격?
밀격. 프레이 돌았어요.
감자요.
지금은 안 될 것 같아요.
오, 나 어딨어?
권능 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.
밀리는데?
네, 다음 권능대.
밀격.
이거 사선 오고 바로 권능 올 거예요.
왼쪽 한번 확인할게요.
이거
밀격.
네, 왼쪽 발판 없어요.
작은 발판이라도 써야 될 것 같아요. 바로.
왼쪽 큰 발판 생겼어요.
굿.
이거 바로 빠지세요. 바로.
밀격.
위로.
위로.
어.
바닥 한번 보고 안 합시다.
어. 어.
<laughs>
아, 그걸 사시네.
어. 밀격. 빠졌어요.
네.
이거 사선 보고 하죠. 조금 애매하네요.
네, 사선 보고 하면.
들어가시기도 해야 돼서.
50%예요. 끌격.
네, 끌게요.
밀격 아직.
한 5초 정도 남았거든요. 사선.
이거 했어?
밀격 아직.
이거 그냥
밀격. 밀격.
사선 밀격 썼어요.
아이씨, 이게 <laughs> 이거 없네 진짜.
타이밍. 사선 왔고.
이거 하고 바로 극딜 할게요.
네네, 바로 그릴이에요.
어이, 맞아 죽었네.
밀격.
네, 밀격 빠졌어요.
밀격.
배리어가 너무 미니미니해졌네.
이거 권능 사선 겹칠 거라.
네네.
밀격 안 써요.
밀격.
썼다.
네, 밀격 썼어요.
아, 조금 네.
사선.
네, 밀격.
이거 사선 보고 바로 빠져야 돼요.
권능.
겹쳤다.
아이고, 죽겠다.
아이. 아, 여기 발판이 있긴 있었네. 몰랐네. <laughs> 블링크 쓰니까 저길로 날아가셔서 오히려 당황했다. 끌격.
네, 지금 봐요.
밀격 안 써? 밀격.
썼어요.
밀격 썼고.
밀격.
백화 조금 아끼시고요.
네.
그 사선.
밀격.
밀격 안 써요.
썼어요, 방금.
아,
아유, 창조 빠지고 하네. 밀격 안 써요.
그 왼쪽 발판 좀 확인할게요.
네.
밀격 안 써요. 50%.
큰 발판 있어요, 왼쪽.
네.
왼쪽으로 빠질게요. 그러면 이거.
밀격.
네, 왼쪽으로 빠집시다. 왼쪽 큰 발판.
힐 드릴게.
예.
사선.
사선.
아래로.
아래
무적이에요, 무적.
무섭게.
아, 예. 여기만.
이거 바로 넘길 수 있으면 넘기죠.
네.
밀격.
밀격 빠졌어요. 밀격 빠졌어요.
Fountain 깔아놨어요, 그렇죠?
힐 넣을까? 무적 걸게요.
네.
이거 넣었어요.
밀격.
뭐 하면 빠질 수 깰 것 같거든요.
무적 끝나요.
해도 써놨어요.
우선
무적 끝. 사선.
권능 한 20초 정도 남아서 아마 딜하시면 깰 것
쉘 써놨어요.
일격 빠졌어요.
같긴 해요.
확인.
리가 빠졌어요.
네. 마지막 굿.
오케이.
나이스.
Buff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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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uff.
버프, 버프.
네네. 샤프 다 들었고.
<laughs>
아,
오케이, 화이팅.
제가 데카가 아슬아슬하네요.
근데 리스님 데카 저 정도면
화이팅, 화이팅.
검은,
충분합니다.
검정색 확인하시고.
검은 확인.
네.
지금
광고가 확인.
뭔가 심술 부렸던 <laughs> 결과 여기에.
<laughs>
<laughs>
이제는 뭐 무난하게 하실 테니까요.
원래 살짝 꼬장 부리면 <laughs>
어쩜 이렇게 귀신같이.
<laughs>
Durability ring 이런 거 한 번씩 확인하시고.
발이 짧아 슬프다.
권능이요?
딜할게요.
이제는 뭐 저는 좀 가보겠습니다.
아이, 감사해요.
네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갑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화이팅.
방금 따발총에 죽을 뻔했네.
<laughs>
어.
리스님 이거 무슨 일이야?
아,
아, 오늘 깨는 각이잖아.
야, 겁나 겁나 데카한 사람들 연박 줬더니 또 이렇게 심판의
권능.
권능.
시간이
루시드 안 깨놓길 잘했네.
아, 루시드.
해방키 하면 되네.
벌써 루시드예요?
벌써
네.
좋겠다.
배신감이 느껴집니다.
<laughs>
<laughs>
자, 하드윌 우여곡절 끝에 깨가지고.
와.
아, 어떻게 깨지? 벌써 걱정이네.
윌이 제일 걱정. 키다운 형이나 이상한 좀 딜사이클 이상한 얘들은 윌이 담당 일진이던데.
진짜, 네. 진짜 스택형 너무, 아, 대박이었어.
<laughs> 간담회 때 김핑님 제발. <laughs>
<laughs>
아, 집중.
아.
오, 깜짝이에요. 가만히 있었는데
너무 아파.
조심, 조심, 조심.
따발총 <laughs> 직방으로 맞고 있네.
진짜
권능.
게임 무서워.
어?
무섭다, 무서워.
어어.
조심하시고.
이거 미알링크 확인하세요, 다들. <laughs>
윌리엄 A 들어가요?
어?
어 씨.
권능?
권능.
권능. 와 진짜 이건 방금 거는 durability 링이 없었으면 죽었다.
진짜 개꿀팁인 것 같아. Durability.
Durability 사올걸.
어, 따발총. 권능.
권능? 아니, 이거 권능 때 따발총 비숍인데도 아파.
권능 따발총. 권능 따발총이 진짜 개악질 패턴인 것 같아.
선 넘기네.
아, 또 슬로우 걸렸어, 씨.
뭐 보이지도 않는데 얻어맞아야 돼.
따발총도 있다는 게 너무 짜증나.
<laughs>
다음 권능에 극딜 할게.
네.
저도
권능?
권능.
권능.
어? 왜 죽어, 씨. 몇 번.
권능?
권능.
권능.
어, 어, 세상에. 설마 나.
오, 에트폼 썼다가 <laughs> 마나 다 갈려. 아, 깜짝이야.
대신에 그냥 아예 딜 하지 마세요.
권능.
권능? 어, 왜 이렇게 빨라, 갑자기 탄환?
권능.
권능?
권능.
아, 따발총 권능, 진짜.
우와!
아,
따발총 세례 맞고 뒤집어. 녹을 키는데 너무 무섭잖아.
얼마 안 남았어요.
빙핑 튀기는 거야. 권능?
아이고.
슬로우 조심해요.
네, 슬로우 조심.
권능.
다음 권능의 극딜.
와, 딱 텔포한 곳에서 터지네. 슬로우 조심. 권능.
권능.
네, 권능.
미알링크 확인.
그렇게 될게요.
권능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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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왜 권능 때 따발총이야, 대체?
<laughs>
<laughs> 짜증나네.
악질.
어, 뭐야. 아, 스페이스만 눌렀어, 미친.
오지게 얻어 터지겠네. <laughs>
아니, 이게 왜 눌려?
권능.
권능.
와, 권능 따발총 진짜. 제발.
아이씨, 오른쪽에 아예 없는 거 싫어요.
어, 뭐야. 설마. 설마 버프 프리저가? 어디 갔냐? <laughs>
설마 없을.
좀만 화이팅.
버프가 증발했네.
파이팅.
<laughs>
<laughs>
얼마 안 남았습니다. 화이팅.
권능.
권능. 아, 권능 따발총 진짜.
오, 오, 오. 진짜 죽을 뻔했다. 아, 이거 미알링크 기다리는 게 너무
샤프 빠졌어요.
네. 생각해보니까 난 필요 없잖아.
네.
권능.
권능.
네, 이거 1극딜 정도만 하면 끝일 것 같거든요.
좀만 화이팅.
와, 이거 밀려서 터진다. 미알링크 좀 기다려야겠는데? <laughs>
권능.
지금 극딜 들어.
진짜 따발총 계속 겹쳐서 나온다.
악질이라니까? 미아일 링크 쿨 돌려주세요.
야.
슬로우 조심.
맞는.
권능.
딜 할게요.
네. 페파도 이번 극기.
아, 제발. 저 오줌 쌀 것 같은데 그냥. 너무 무서워.
이제 끝날 것 같은데.
그,
네, 끝났어.
와,
아,
나이스.
고맙습니다.
아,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다음 달도까지 심수를 더 버릴 수 있게끔.
아.
<laughs>
아,
드랍, 이거.
이거 홀심 쓸게요.
아, 4패가 제일 힘든 것 같아.
아니, 법지 없어서 4패 큰일 날 뻔했네. 버프 프리즈 없어서.
와, 근데 해방하고 <clears throat> 무적 생기면은 이거 뭐 솔직히 검마 너무 쉬워져서 그냥
1데카 무업 딜링.
네.
핵천문에서 먹으러 한 달에 한 번씩 잡을 것 같은데.
그지. <laughs>
지금 무적 없거나 무적이 좀 애매한 직업. 어? 아, 깜짝이야.
아, 참. 영웅 보고 창배신 줄?
아,
<laughs>
편림 보고 <laughs> 못 뜬 줄 알았네.
아, 씨.
아,
거진가?
저?
오른쪽에 훈장 하나.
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. <laughs>
<laughs>
개 어이없네.
이거 몇 개였더라? 30개 주죠.
네,
수고하셨어요.
맞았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다음 달에 <laughs> 뵙죠.
마약 없어요. 마, 마약 있는 거랑
안 드신 분, 오케이.
아, 그리고
뭐 차이가 없네.
네.
네.
그러게요. <laughs> 그나마 더 나아요.
이제 수완 드림이 끝나면이죠.
<laughs>
마켓님 저 수대루 루일 주세요, 루일.
이거는 여기는 위에 키 누르는 거 되네요. 클릭이 안 되네, 오히려.